죽음은 언제나 많은것을 알려준다. 죽음은 언제나 저에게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합니다. 어쩌면 죽음을 맞이한 이들이 저에게 주는 선물이지 않을까요? 오늘은 함께 성당을 다니던 친구의 어머니께서 주님의 품으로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연락을 받았을 때의 감정은 말로 설명할 수 없었어요. 쓸쓸함, 공허함, 슬프고 허전한 느낌. 이런 감정들이 하루 종일 저의 하루를 방해하더군요. 지금 슬퍼하고 있을 친구에게 내가 힘이 되어줄 수 있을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을까? 어떤 말을 어떻게 해줘야 할까 고민입니다. 그런데 친구의 어머니께서 3년 정도 투병하시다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친구가 힘들었을 3년간의 시간을 알아주지 못한 제 자신에게 화가 났어요. 그리고 친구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저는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연락이 뜸했던 친구들과도 전화를 하고 약속 시간을 정하고요. 친구 한 명이 와이프가 임신 중이라 찾아가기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냅니다. 임신 중에는 상가집에 가는 게 아니라는 미신이 마음에 걸렸나 봅니다. 한편으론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참 별거 아닌데 하며 미워 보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말이죠. 친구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는 슬픔으로 가득 차 있는데요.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설렘이 제 마음에 틈을 내어 비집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들과 성당에서 즐거웠던 과거의 회상 덕분에 하루 종일 어둡고 서늘했던 마음이 조금은 따뜻해지는 듯 했습니다. 주님 곁으로 가신 어머니께서 성당에서 만난 친구들이 모이는 기회를 선물로 주셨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머니를 잃고 슬퍼하고 있을 친구에게도 우리가 작은 선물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잠시 해봅니다.
드디어 상갓집에 도착했습니다. 서로 차분함과 반가움이 담긴 인사를 나눈 뒤 슬퍼하고 있을 친구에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눈에서는 참고 있는 눈물과 애써 미소를 짓는 친구의 모습이 보입니다. 친구가 우리에게 먼저 말을 건넵니다.